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루어지는 일 가운데 있게 되면, 어, 즉 어떤 일 가운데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방향으로 어, 일이 이루어진 가운데 내가 그 위에 서 있게 되면은 사람은 어, 극도의 두려움과 무력함을 느끼게 됩니다. 아마 그것을 예로 들어서 표현하자면은 급발진하는 차에 앉아 있는 사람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어, 자동차는 급히 빠른 속도로 가고 있는데 브레이크도 아무것도 말을 듣지 않은 채 그저 그 위에 올라타 있는 상황 가운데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로 인하여서 나의 삶이 정말 절망으로 치달아가는 상황에서 사람은 극심한 무력함 그리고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에 등장하는 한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귀신에 사로잡혀 제어불능인 상태가 되었고 누구도 그를 돕지 못해서 그는 무덤 사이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그 지역을 찾아가셨고 그 한 사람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키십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을 계속 소개를 하는데 누가복음 팔 장에서는 예수님을 자연과 질병과 죽음과 악령을 다스리시는 그 권세 가진 예수님으로서 예수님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은 참된 하나님이심인가, 그리고 인간이 두려워하는 것들의 승리자로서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서 소망을 갖게 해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악한 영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주권을 드러내면서 동시에 한 영혼이 어떻게 회복되고 새 사명을 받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을 보면 그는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고 집이 아닌 무덤에 거주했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치를 모른 채 그리고 수치를 드러낸 채 지내고 있으며 그가 가진 것에서 모든 것을 놓아버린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더군다나 그는 집이 아니라 무덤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무덤이 어딥니까? 죽은 자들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즉 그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살아있으되 죽은 자와 다름이 없는 상태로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공동체와 완전히 단절된 채 버려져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기록한 마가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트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이 사람은 처음에는 그 마을에서 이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어떻게 한번 통제해 보려고, 그리고 그렇게 통제해서라도 어떻게 한번 같이 그 마을 안에 있어 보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무에게도 통하지 않자, 그리고 그 쇠사슬을 끊고 고랑도 끊어버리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아무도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이제 마을에서 쫓겨나서 무덤 사이에 살게 된 것입니다. 아무도 그를 온전히 제어할 수 없고 결국 사람들은 그를 포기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사람이 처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사람은 군대라고 하는 수많은 귀신에게 사로잡힌 상태였습니다. 군대라는 말은 레기온이라는 단어로 로마의 군단을 뜻하는 단어인데, 이 군단의 단위는 보통 한 육천 명이 될 정도로 많은 수를 의미합니다. 즉 그 안에는 수많은 귀신이 들어있었으며 그로 인해서 이 사람은 극심한 파괴성을 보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이 사람에게 오늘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사람에게 귀신아 그, 그에게서 나오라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말에 이제 귀신이 반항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에게 오히려 그 말씀에 대하여서 다른 간청을 합니다. 그것은 아, 이제 내가 이 사람에게서 나오기는 할 건데 무저갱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저기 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귀신, 즉 악한 영들의 본질적인 한계를 확인하게 됩니다. 아무리 큰 능력이 있는 것 같아 보이고 아무리 큰 권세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사람으로서 우리가 볼 때에 아무리 아무것도 제어할 수 없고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어 보이는 존재인 것 같지만은 예수님의 주권 아래에서는 간청하고 허락을 구할 수밖에 없는 무기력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귀신은 이제 그에게서 나오라라고 하는 예수님에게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말기를, 들어가게 하지 말기를 구합니다. 무저갱은 문자적으로는 밑바닥이 없는 구덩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귀신이나 사탄이 가둬지거나 활동 영역이 제한되는 장소로 언급이 되게 됩니다. 이 무저갱은 요한계시록에 나오게 되는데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아멘.
귀신들이 이렇게 무저갱을 무서워한다, 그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곧 다가올 최후 심판과 그에게 따르는 형벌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으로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단은 돼지떼로 들어가서 활동을 계속 연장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결국 이것은 우리에게 귀신들의 최후 패배가 예정되어 있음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큰 위로를 얻게 되는데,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거대한 문제가 있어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서는 그 모든 것이 해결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의 문제는 이후에 어떻게 해결되게 됩니까? 그들이 그들이 귀신이 돼지떼에게 들어가는 장면에서 그 문제가 점점 해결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허락하신 후에 군대 귀신은 돼지떼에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귀신들이 돼지떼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사라졌으면은, 즉 예수님이 귀신아 너 나오라 라고 말씀하신 상황에서 그냥 귀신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그 사실을 아무도 모르고 그것이 그 사람의 앞으로의 삶에서 어떻게 확인될 수 있는 방법이 없게 됩니다. 즉 그 사람은 이제 귀신이 떠나가서 마을로 돌아가게 될 터인데 마을 사람들로서는 과연 정말로 이 사람에게서 귀신이 떠났는가? 과연 우리 마을의 일원으로서 다시 받아들여도 되는가라는 의문을 계속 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허락하신 후에 군대 귀신은 돼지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돼지떼도 들어간 귀신이 큰 일 하나를 일으키는데 바로 어, 돼지떼가 호수로 다 들어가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 돼지떼가 집산, 집단으로 몰살된 이 사건은 이 사람 안에 있던 귀신이 실제로 저기로 옮겨갔다라고 하는 것들을 마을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각인시켜 줍니다. 그런 돼지떼가 갑자기 미쳐 날뛰어서 호수로 돌진해서 죽은 모습을 보니까 아, 이 사람을 사로잡았던 귀신이 아, 정말로 그 강력한 귀신이 떠났구나 하는 것을 모든 사람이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참 아름답게 이야기가 끝내려면은 이제 그 모습을 보고 마을 사람들이 다시 그 사람을 이제 마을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면서 아, 정말 고생이 많았다. 아, 그동안 저렇게 강력한 귀신 앞에서 사로잡혀서 얼마나 힘들었냐라고 하면은 좋을 텐데, 그렇게 다 같이 축하해주고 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면은 참 좋게 끝날 텐데 그렇지 못합니다. 돼지를 치던 자들이 와서 이 일을 성내와 마을에 알리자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결과를 보고 환영하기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에게 여기를 떠나달라라고 요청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면은 우리 마을에 더 큰 혼란을 가져올 것이다. 지금 이 돼지떼가 몰살된 것만으로도 큰 일인데 더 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복음이 가져다 주는 큰 변화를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에서 바뀌지 않고 살아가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들어오면은 어떻게 됩니까? 복음은 그 자체로 능력이 있어서 복음이 들어오면 죄와 불의가 드러나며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복음을 반가워하고 그리고 진정한 구원을 경험하기보다는 지금 이대로의 안락함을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주님을 외면하고 주님 이제 여기를 떠나 주십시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반면 이 복음을 직접 체험하고 이 복음을 직접 경험한 사람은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됩니까? 완전히 회복된 귀신 들린 사람이 보이는 반응은 이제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해진 채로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 있으며 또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됩니다. 구원받은 자는 예수님과 함께 있고픈 열정을 품습니다. 온전한 정신을 되찾은 이 사람의 즉각적인 반응은 예수님 곁에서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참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은 모두 이와 같은 열망을 품게 됩니다. 과거의 고통과 결박에서 해방되고 생명과 소망이 넘치는 자리로 인도해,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에 예수님 곁에서 계속 머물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신앙인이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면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계속 예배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려고 하는 마음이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그렇게 예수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그래 그러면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돌아가서 하나님이 너에게 행하신 큰 일을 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받은 자가 다시 자기의 일상의 자리로 돌아가서 그 자리에서 베푸신 은혜를 알리며 살아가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삶의 현장 가운데서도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받은 자의 모습으로서 우리가 받은 은혜와 받은 그 사랑을 알리면서 살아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에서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심각한 중독이나 반복되는 죄 등 아무리 애써도 회복되지 않는 상황들은 우리를 무력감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군대같이 강력한 귀신이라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떠나갈 수밖에 없었듯이 그 어떤 문제라도 예수님의 권세 앞에 나아가면은 우리는 거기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다라고 여겨지는 자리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그때 우리를 회복시키는 복음은 우리에게 어떤 삶의 변화를 반드시 가져옵니다. 이 변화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 변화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거라사 사람들은 돼지떼를 몰살시킨 이 사건으로 큰 충격을 받습니다. 특히 돼지떼가 죽음으로 인해 어떤 사람은 막대한 그 지역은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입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 머무르면, 예수님이 이곳에서 더 머무르면은 또 어떤 손해가, 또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손해를 입힐지도 모른다, 어떤 일들이 나의 이 평화로운 일상을 방해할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환영하기는커녕 예수님께 떠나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오늘날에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복음이 한 사람에게, 그리고 복음이 한 가정에게, 그리고 복음이 한 마을에 들어가면은 그 복음은 반드시 어떠한 변화를 함께 가지고 옵니다. 그 복음은 삶에 들어와 죄와 불의를 드러내고 기존의 안락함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벌거나 폭력적인 문화나 잘못된 문화, 그리고 성적 타락에 의존해 가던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지면은 그 삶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은 바뀌게 됩니다. 더는 편법적으로 이윤을 남기지 못할 수도 있고 내게 유리하고 내가 정말 잘 사용하던 불의한 관행을 깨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내게 손해나 불편이 따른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때로는 사람들은 이왕이면 구원도 좋지만은 지금 내 생활을 크게 흔들지 않은 채 예수님이 말씀하신 좋은 것들만 나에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며 그러한 유혹에 빠지지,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단지 우리를 편안하게 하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구원을 위해서는 썩고 곪은 부분을 도려내고 새 질서와 가치를 세우는 영적인 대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때 일시적으로 고통이나 불편을 겪더라도 그 끝에는 더 건강한 삶, 이제 정말로 진실로서 그 만족과 기쁨을 위한 삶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변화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예수님은 이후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하는 그에게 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말하라 라고 하시면서 그가 속한 자리, 그가 속한 마을, 그가 속한 공동체로 돌려보내십니다. 거라사 귀신 들린 자가 돌아간 곳이 어딥니까? 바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기 싫어했던, 그리고 그 복음 때문에 일어나는 변화를 싫어했던 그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자기의 친구들과 가족에게 이제 내가 받았던 그 복음이 단지 불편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떤 변화를 맞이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말하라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가장 먼저 가족과 친구와 동료와 이웃에게 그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그리고 그 구원을 통해서 내가 그 변화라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회복으로 그리고 큰 생명으로 다가왔는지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자리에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높이며 그 복음을 우리에게 우리가 보내진 그 자리에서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빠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온전히 고쳐주시며 그 사람을 복음의 증인으로 세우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 해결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를 내려놓고 복음이 가져다 줄 변화와 도전을 기꺼이 받아들이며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는 간증을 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 마치 무덤가에 버려졌던 사람이 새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회복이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절망을 희망으로, 묶임을 자유로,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믿으며 주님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주의 주권과 회복케 하시는 은혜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제어할 수 없는 어려움과 죄들이 있지만 그것들도 모두 주님 앞에서 회복케 됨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가진 모든 두려움과 무력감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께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은혜와 회복을 경험한 자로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은혜가 우리의 가족과 친구와 이웃에게도 전해져서 많은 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